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한강 위 유람선에서 체험할 수 있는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이 하반기 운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전통 뱃놀이를 재현해 풍류를 즐길 수 있는 알찬 프로그램들이 마련되는데요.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우리나라의 근현대사 문화를 뱃길에서 즐길 수 있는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이 하반기 신청자를 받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잠두봉 선착장에서 출발하는 유람선을 타고 한강을 탐방하며 이야기꾼의 역사 해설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또 가야금 병창 연주자의 공연과 전통 뱃놀이 체험, 전통 시서화를 통한 뱃노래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이 마련됩니다. 하반기 운영은 구월 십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총 구 회 진행되며 회당 쉰 명 내외로 선착순 마감됩니다. 누구나 참여 가능한 양화진 근대사 뱃길 탐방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